안녕하세요. 양미경의 우리가 무지개처럼 양미경입니다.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은 2011년 5월부터 시작을 했어요. 어느새 3년이 넘었습니다. 외국인 노동자, 또 다문화 가족, 소수계층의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. 저도 작게나마 그 소통의 창구가 될 수 있어서 뿌듯하고요. 우리 안에는 사랑하는 마음이 있죠. 그 사랑의 마음을 마음 안에만 머물지 말고 함께 나누면 행복이 더 커지지 않을까요?